광주시는 도척면에 있는 유정호수 일대에 수변 산책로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얼마 전 팔당 호반둘레길이 완성되는 등 광주시는 도보여행 관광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한창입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일대에 있는 논과 밭에 물을 대기 위해 노곡천 물을 가둬 만든 도척 저수지입니다. 인근의 태화산과 함께 수려한 자연경관을 이루고 있어 가까운 나들이터로 광주시는 물론 용인과 이천시 주민들도 자주 찾는 곳입니다. 광주시는 이곳에 둘레 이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수변 산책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모두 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빠르면 올 유월부터 순환형 데크로드와 전망대 등이 설치됩니다. 인근 곤지암천에도 수변공원이 갖춰집니다. 모두 백칠십오억 원을 투입해 곤지암리 오백오십오 번지 일대 칠만 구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하천부지에 수변을 걸을 수 있는 길과 인공폭포 등이 조성됩니다. 설계는 거의 마무리가 됐고 빠르면 삼월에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 같은 걷기 여행 코스의 관광 자원화를 위해서 광주시는 역사 둘레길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관광명소인 남한산성과 천진암, 그리고 팔당 호반 등을 거점으로 신익희 생가와 나눔의 집 등 역사적 장소를 이어주는 코스로 구성됐습니다. 관련해서 지난해 십일월에는 팔당호 외곽 이십삼 킬로미터를 잇는 팔당호반 둘레길 조성 사업을 완료하고 전 구간 개통한 바 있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이 같은 둘레길들의 여행 콘텐츠를 발굴하기 위해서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스토리텔링 관련 시설물 등의 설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